잡초들이 자라있는 게 이런 트램 정거장은 또 처음 보네요. 내부는 이렇게 엄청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You see the movie? Island.
No, I wanna. 파도가 너무 세니까 지금은 Merhaba, 행슐랭입니다. 파묵칼레를 보기 위해서 온 데니즐리에서 이즈미르라는 해안가 도시로 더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즈미르는 남부 해안가가 아닌 저기 서부 쪽, 이쪽에 이제 치우친 도시고, 거기도 관광지는 아니에요. 관광지는 아닌데 그래도 바다랑 이런 시스템 같은 게 잘 돼 있다 해가지고 살짝 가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이동을 할 때 이런 작은 버스 탈 때가 제일 좀 힘들고 죄송스러운 것 같아요. 짐이 이렇게 있는데 차가 너무 작다 보니까 진짜 민폐 그 자체는 아닌 것 같아요. No, no, no. I want to go İzmir.
İzmir.
İzmir. İzmir.
İzmir.
Ben izah ettim sana. Sen telefonla konuştuğun için dinlemedin beni.
12:30. Yeah, okay. Wait.
200 lira.
200 lira.
Yeah.
So this bus?
Yes, very good. VIP class. VIP class.
Okay. Let's go.
Kampanya var bir de 480 vermeyin.
Seven, seven.
Yani yazık günah değil misin parayı?
약 한 30분 정도 지연이 됐습니다. 터키에서 버스를 제 시간에 탄 적이 없어요. 그것 빼고는 다 좋은데 터키는 버스 시간을 거의 안 차. 오, 버스 좋은데? 그리고 여기 터키는 국경을 넘지 않아도 저렇게 사람들 검사를 합니다. 민증 검사하는 것 같은데 저는 슈퍼파워 여권을 보여줬고, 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이즈미르, 이즈미르, 터키의 항구 도시 이즈미르에 도착을 했고, Hoş geldin. 자, 일단 여기 다 던져놓고, 자, 다 던져놓고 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빵이 엄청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어서 뭔가 빵 장인 같은데 여기서 빵을 하나 먹어야겠어. 2,500원. 오케이, this one. One. 예. Teşekkürler. 바로 먹지, 안 참지. 뜨끈뜨끈한 게 지기네. 빵이 생각보다 큰데 엄청.
뭐예요? 쿰쿰한 치즈 맛, 쿰쿰한 치즈 맛. 별로 맛은 없어요. 흰색이 다 치즈인데 <clears throat> 발냄새 나는 그 치즈 맛이 계속 나요. 제가 가는 법을 몰라가지고 지나가는 친구한테 좀 가르쳐 달라 했는데 친절하게 또 버스 정류장까지 데려다 준.
Taksi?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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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Param yok. Param yok. 야.
İzmir'in kart da yok sende galiba.
İzmir kart.
Evet. Bus kart.
Card, card. I don't have.
Bus kart. Yok.
So I have cash. 응?
Arkadaşı gönderiyorum valla, ben tanı şey yapmam da.
좋은 청년.
Dolmuş alması gider ya. Hangi dolmuşlar gidiyor?
코낙.
Konak.
코낙. 코낙 station.
Evet, Konak Station.
Get off.
Evet.
No problem. tamam. 너무 좋다. 너무 착하시다. You're good, very kind. 당신은 정말로 착한 사람이에요.
Teşekkür ederim. Thank you.
Kardeş.
Thank you.
Kardeş, kardeş.
Kardeşim.
아, 데코레지. 저 친구가 이 버스까지 태워서 저를 보냈습니다. 계속 고맙다고는 했는데 이름은 안 물어봤네. 구글맵에 찾아보니까 또 근처에 트램 타는 데가 있다고 하고요. 그 숙소까지 가는데 트램으로 갈아타서 숙소로 가보려고 합니다. 이왕이면 첫 온 도시에서 좀 새로운 걸 많이 해보면 좋으니까 주로 사서 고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은 가서 저녁을 먹을 건데 터키 라면을 먹을 거예요. 터키에는 한국 라면 찾기가 어렵거든요. 어려운 게 아니라 없어요. 한 번도 못 봤고 한 식당 사장님 말로도 들어오는 게 좀 어렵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트에 파는 터키 라면을 한번 끓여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네이버라든지 유튜브에 터키 라면 후기를 쳐도 단 한 개도 안 나오더라고요. 뭐 맛있다 맛없다 이런 게 없어가지고 어디 참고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직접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트램 정거장이거든요. 근데 여기 잡초도 나와서 좀 감성있네.
Visa, Master.
마스터. Thank you. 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 아저씨가 공짜로 데려보내줬다. 나 뭔가 잡초들이 자라있는 게 외관상으로 엄청 뭔가 이쁜 것 같아요. 이런 트램 정거장은 또 처음 보네. 오늘의 자, 오늘의 저녁은 튀르키예 아무 후기가 없는 튀르키예 라면을, 이게 엄청 작아요. 완전 작아. 우리나라 라면의 한 반 개?
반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3개는 먹어야 배가 좀 차지 않을까 해서 3개. 특이한 게 스프가 이렇게 반 쪼가리로 나눠져 있어요. 여기는 반은 칠리라 돼 있고 반은 그냥 분말 소스인 것 같은데 물은 대충 느낌으로 맞췄습니다. 원래 다 느낌으로 하잖아. 와, 이거 뭔가 진짜 개망한 것 같은데? 제가 일단 다 넣었거든요. 국물색이 그냥 맹물에다가 고춧가루 풀어놓은. 또 여기서 이제 이걸 살리느냐 못 살리냐가 문제인데 나에겐 뭐가 있냐? Tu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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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na. 그리고 여기 숙소에 페퍼론치노도 있더라고요. 아무리 맛대가리 없는 라면이라 해도 참치를 넣으면 맛있어진다. 생애 첫 터키 라면을 먹어볼게요. 근데 이거 하나로 누구 코에 붙인다고 저렇게 작게 만들었을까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래서 터키 라면의 최종 후기는 굳이 먹을 필요는 없다. 이 라면 맛을 뒤집을 만한 뭔가 무기가 있으면 먹을 만하고 아니면 절대 절대 먹지 않겠다. 이상. 자, 오늘은 제가 여기 항구에 나와 있는데 이즈미르에 여기서 배를 타고 저 건너편으로 갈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근데 엄청 저렴한 가격에 한 500원인가? 아무튼 1000원 안 되는 가격으로 여기서 페리를 타고 저쪽으로 넘어간다고 해요. 저기 넘어가도 완전 시내처럼 돼 있다, 잘 돼 있다 해서 한번 저 건너편 마을을 구경해 보려고 합니다. 이게 13리라니까 50, 500원, 5, 30, 한 650원 정도 하거든요. 그냥 버스랑 가격이 똑같은 것 같아요, 페리가. 아우, 날씨 좋아. 내부는 이렇게 엄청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엄청 커요, 배가. 이렇게 밖으로도 나올 수 있고, 이즈미르 오면 이거는 꼭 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저기서 아마 출발을 한 것 같거든요.
Bu maskeli balo ve onun sahte yüzleri.
내렸는데 잘못 탔어요, 배를. 반대편 가는 배를 타려고 했는데 반대편이 아니고 제가 있던 데에서 밑으로 와버려가지고 좀 엉뚱한 데 내려버렸습니다. 그래 다시 타려고 하니까 저기 직원분이 막으셔가지고 저는 어쩔 수 없이 일단 여기를 한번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 다행히도 여기서 한 20분 정도 떨어진 거리에 제가 가고 싶었던 시장이 있더라고요. 여기서 엄청 큰 시장이고 오래된 시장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를 그냥 여기까지 온 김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타고 온 페리가 저거고 이제 건너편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길 가다가 총 파는 데가 있는데 이게 진짜 총일까요? 제가 터키가 총기 소지 국가라고 들었거든요. 조금 위험하다고 조심하라고 막 그런 얘기를 들었었는데. Merhaba? This is real gun? Fake.
Fake yok, no, orijinal, orijinal, orijinal.
Real. Original. 진짜 총이라고 하네요. 자, 여기 안쪽으로 가면 제가 가고자 했던 시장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구글 맵상. 근데 가기 전에 오, 여기 사람이 엄청 많거든요. 여기서 뭘 먹도록 해야겠어. Can I here? 아, 오케이. 아무래도 이게 맛있게 생겼죠? 마니사 케밥, 부르사. 아, 비싸구나.
Şiş kebap, döner.
치즈 케밥?
Şiş kebap. Şiş kebap.
치즈 케밥. 아, 오케이, this one.
One medium portion and small portion, medium portion, big portion.
아. 어? 아하. 와, 비싸다. Small. 봐봐. 1970년부터 한 가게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마니사 케밥이 이 이즈미르의 유명한 케밥이래요. 이게 지역마다 도시마다 자기들이 유명한 케밥이 있다고 하니까 이 직원분께서 이 안에도 찍으라고. 그래서 마니사. 저렇게 버터 같은 걸 굽는 것 같아요. 빵이랑 고추랑 토마토랑. 오. 시장에서 밥 먹으면 좋은 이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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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발 나한테는 안 왔으면 좋겠다. 자, 이렇게 나왔고, 일단 냄새는 기가 막히네. 흰 색깔 그냥 요거트. 토마토 소스에 빵 좀 구운 거랑 고기랑 고추. 그냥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다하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정말 냉정하게 평가하자면 맛은 있는데 가격에 비해서 고기 양이 너무 작지 않나. 아니, 다 먹었다고 찍으려 했는데 <clears throat> 직원분이 후딱 가져가셨네. 완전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아니, 여기서 엄마한테 카톡 이모티콘 선물해주고 있었는데 또 형님이 What's your name?
바탈, Adım 종민.
Yes. 종민.
종민, 야. 이 바탈 형님이 제가 여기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바탈 형님이 커피 같이 하자고 이렇게 또 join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아름다운 여성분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아, 아니다, 아니다. Thank you. 자,
Which country you already visit?
Thailand and Laos.
Laos, yeah.
And Cambodia.
Cambodia.
Yeah, and then come here. I came here. I love Turkey.
Why you love Turkey?
Oh, people are also very kind. Every people, but someone kidding me and liar. But I don't care. Because the most people.
But when we meet some people from South Korea, we are very happy also.
Yeah.
Because we have a history together, you know. In You see the movie
Yeah, I know. Ayla.
Island.
No, I wanna. <laughs> Have you watched Ayla?
Yes, I
Ah, Ben seni seviyorum Turkey. Sevgi seviyorum.
Give me your Instagram.
Instagram. 오케이, 오케이. 저는 이제 마저 가던 길인 시장을 좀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오래 있었어요, 여기. Thank you, bro. I should go in bazaar by working and looking around.
Okay, Looking because after 1 hour we'll close everywhere.
Oh, really?
Okay.
Oh, okay. Thank you, bro. Thank you. Thank you, coffee. Yeah, teşekkürler. Everything.
Take care yourself.
Okay, okay. Keep in touch in Instagram. Okay. Thank you. 자, 여기가 없는 게 없다는 이게 케메라티 바자르인데 LP도 있고. 아니, 저 형님이랑 와, 2002년 월드컵 얘기한다고 진짜 진땀을 뺐네. 월드컵 얘기도 하고 이스라엘이랑 팔레스타인 전쟁 문제 얘기도 하고 진짜 많은 얘기 나눴어요. 와, 시장이 진짜 큰데 딱히 제가 뭐 볼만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이 죄다 의류 관련된 상점밖에 없는 것 같고. 어이구야. 어이, 반쭈. 그래서 양말이랑 반쭈가 참 탐난단 말이야. 여기는 완전 명품 컬렉션이네, 반쭈게. 어이씨, 놀래라. 아니, 진짜 할머니가 여기 서 있는 줄 알았네. 여기 터키도 와, 이거 맛있겠다. 오징어. <laughs> Tamam. Kardeş. Kardeş. Teşekkürler. 여기도 온통 바다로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와, 이런 해산물을 진짜 많이 파네. 오징어 여행하면서 처음 보는 것 같아. 문어랑 이건 새우.
Mercedes.
자, 저는 시장은 뭐 거의 다 문 닫고 있고 딱히 뭐 볼 게 없어가지고 그 아까 재래시장 쪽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큰 길이 나와가지고 갈 때는 배를 안 타고 그냥 걸어가려고 합니다. 배를 타러 가서 배 타고 가는 시간이나 걸어가는 시간이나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한 30분 조금 더 걸으면 돼서 그냥 걸어가면서 이 큰 도로도 구경해 보려고 걸어가려고 합니다. 여기 이즈미르의 최대 장점 중 하나가 이 노을이, 선셋이, 하늘이 미쳤어요, 진짜로. 이제 이쪽 해안길 쪽으로 쭉 따라가면 저의 숙소가 나오는데 진짜 이런 길은 엄청 걷기 좋죠. 그리고 이 바다 쪽이라서 그런지 일단 바람이 엄청 셉니다. 바람이 세다 보니까 이게 무슨 파도 치면 물이 여기까지 올라와요. 원래는 이제 딱 이런 데 앉아가지고 맥주도 한잔 먹고 감성을 부려야 되는데 이 파도가 너무 세니까 지금은 그럴 시즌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딱 해지는 해가 거의 다 져가고 여기 이즈미르는 항상 해질 때 이렇게 한강 벤치로 젊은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맥주 한잔. 아무튼 저는 이렇게 오늘 하루 여기 제가 있는 사이드에서 배를 타고 저쪽 사이드를 가려고 했지만 이제 저 밑에까지 떠내려 가게 됐고, 여기 저 밑에 이즈미르 다른 곳을 조금 돌아봤습니다. 시장 같은 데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 것 같고요. 이번 여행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행.